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49레벨로 65레벨 잡는 법이라는 타이틀로 전사, 워리어 활용법에 대해 다룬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49레벨보다 10레벨 정도 낮은 크리터를 쓸 수 없는 38레벨에서 전사를 활용하여 유저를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본부 레벨은 16으로 현재 경험치 레벨에서 올릴 수 있는 최대치까지 업그레이드가 된 상태지만 무기고가 레벨이 조금 낮습니다. 무기고가 14레벨밖에 되지 않아서 현재 전사 레벨은 11, 석상 효과를 포함한 HP는 1008, 초단 공격력은 382.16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 하나, 공격 1회당 HP 회복량이 60입니다. 전사는 공격을 하면서 HP를 회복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방어타워의 공격을 어느 정도 버티면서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륙정에 현재 39기의 전사가 탑승 중인데 상륙정 3대가 업그레이드가 조금 되지 않아서 이 부분까지 업그레이드가 된다면 현재 경험치 레벨에서 탑승할 수 있는 최대 전사 인원은 42기입니다. 현재 전투정 에너지는 72이며 충격탄 지속시간은 8초입니다. 8초면 충격탄 시간 동안 전사가 8방을 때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바로 공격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제 군도를 보면 1에서 5까지 표시를 해놨는데 50레벨부터 61레벨까지 유저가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메달수에 따라서 매칭을 하다 보니 저보다 10레벨 이상 높은 이런 유저들이 매칭이 되는데 전사를 잘만 활용하면 이런 레벨차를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1번부터 바로 가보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해주시면 더 많은 붐비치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50레벨 경험치 이분이신데 자원 보상은 일단 많죠. 자, 지금 본부가 50레벨이면 20레벨까지 본부를 올릴 수가 있는데 지금 아직 19밖에 되지 않아요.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본부를 빨리 올려야 되는 이유 중 하나가 본부 HP가 늘어나기 때문에 연막으로 침투해서 본부만 공략할 때 HP가 높으면 실패할 확률이 조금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본인의 기지 같은 경우 최대한 빠르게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이 방어에도 조금 더 도움이 됩니다. 자, 일단 이분 같은 경우는 본부 주변에 지뢰가 조금 있기 때문에 이것만 제거하고 올라가서 이건 사거리가 닿지 않으니 이 충격탄과 이 방어 타워들 잘 묶어주고 바로 공격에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지뢰 제거를 하겠습니다.
자, 잘 돼야 될 텐데, 아우, 잘 됐죠? 지뢰 제거 위에까지. 아, 위에 두 개가 조금 안 됐네요. 자, 이러고 바로 침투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따다다다다다닥 내려주고 연막을 바로 딱 해주고 바로 본부 옆을 찍어줍니다. 네, 제가 지금 좀 손이 빨라서 저는 이렇게 가는데, 만약에 조금 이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같은 경우는 화염방사기에서 한번 대기를 하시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전투적 에너지가 조금 더 들어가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전투적 에너지가 부족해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22밖에 남지 않았어요. 상당히 위험하죠. 자, 여기서 쇼 두 방. 자, 제대로 들어갔죠. 자, 이렇게 되면은 볼까요? 자, 전사들이 죽어가지만, 자, 보시면은 공격을 하면서 HP를 회복하죠. 자, 요렇게 해서 50레벨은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자, 깔끔했죠? 네, 1차로 대기하고 올라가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이긴 한데 전투적 에너지가 낮을 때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연습을 하실 때 초반에는 전투적 에너지 석상에만 약간 파우더를 하고 연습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직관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51 경험치 레벨입니다. 이번에는 우측 구석이네요. 아까는 좌측 구석이었는데, 이분은 업그레이드를 제대로 다 하셨죠? 근데 아까 그분 같은 경우 아이스 석상 효과가 있어서 그분이 HP가 조금 더 높긴 했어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 지금 충격탄이 두 개 다 닿기 때문에 쇼크를 조금 잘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말하는 쇼크는 충격탄입니다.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여기 구석에 따다다다다다다 내려주고, 이번에는 여기로 올라갑니다. 여기 구석에 빈 공간. 네, 땅을 찍고 올라가면은 조금 더 이쁘게 올라갑니다. 네, 점으로 뭉쳐서 가기 때문에 이렇게 일렬로 쭉 이쁘게 올라가는데, 건물을 찍고 가면은 그 건물을 타겟해서 올라가는 거라서 약간 갈라져서 올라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엔 지뢰 제거를 안 해서 에너지가 조금 더 남았네요. 40 에너지면 3쇼 정도 나옵니다. 3쇼. 쇼크를 잘 쳐야죠. 자, 쇼크를 어떻게 치느냐? 자, 하나, 둘, 셋. 아우, 제대로 들어갔죠? 자, 남는 에너지는 포격도 조금 해주고. 자, 51 경험치 레벨도, 네, 지금 HP 회복하는 거 보이시죠? 네, 51 경험치 레벨도 이렇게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네, 크리터가 없어도 이렇게 쇼크만으로도 충분히 공략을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에너지가 더 남는다면 구급상자, medikit을 던져서 워리어의 회복력을 더 증가시켜주면 조금 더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직관을 해주고, 이분은 가운데에 지금 본부가 있네요. 네, 본부는 이분은 20레벨까지 올리고 아이스 석상도 있고, 지뢰도 조금 배치를 잘 해놓네요. 네, 워리어로 조금 하기 애매하게 해놓으셨는데, 잠깐만요. 이분 같은 경우 근데 조금 지금 잘못된 부분이라고 하면 여기 방어타워랑 이 건물들이 너무 지금 떨어져 있어요. 제가 이거 후방으로 침투해서 에너지 먹고 내려와서 본부를 공략하는 그런 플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지뢰 하나만, 네, 여기만 딱 제거를 해주고, 이번에는 연막을 조금 잘 써야 돼요. 여기 앞쪽에 충격포가 두 개 있는데 충격포 같은 경우 런처에 비해서 공격 날라오는 속도가 조금 더 빠릅니다. 자, 이번에는 요렇게 쭉 내려주고 여기 요렇게 이 연막 보시면 빠르게 날라왔죠? 둠캐논도 한 방 맞았어요. 자, 이쪽 구석으로 올라갑니다. 지금 둠캐논 맞는 소리가 들렸는데, 네, 맞았죠? 맞았겠죠? 소리가 들렸으면. 자, 이러고 이제 런처들 좀 맞으면서 그냥 가겠습니다. 네, 좀 맞아도 안 죽죠? 자, 제가 이렇게 좀 맞은 이유는 위에서 이 건물들 때리면서 HP를 회복할 거기 때문에, 네, 충분히 HP를 회복할 거예요. 자, 여기 이쪽에 가서 에너지를 더 보충하고, 네, 이렇게 방어타워와 저는 건물을 좀 섞어 놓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렇게 하는 걸 좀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식으로 따로 떨어뜨려 놓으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 이렇게 한번 대기를 해주면 지금 66 에너지 남았는데 괜찮죠? 이 정도면. 자, 그리고 연막을 써서 위에서 아래로, 자, 44 에너지 남았으면 3쇼의 구급상자까지 한 방 쓸 수 있게 됩니다. 자, 보세요. 여기 쇼, 쇼, 쇼 해주고 구급상자. 아, 지금 쇼 런처 하나가 안 묶였는데, 다행히 아래쪽에 보시면 빈틈이 아래쪽에 있어서 위쪽에 지금 전사들이 더 많죠? 그래서 데미지가 지금 충분히 들어가는데, 이거 실패할 수도 있겠습니다. 전략 자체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과연 이거 어떻게 될까요? 성공하나요? 실패하나요? 성공인가요? 실패인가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실패했네요. 네, 제가 쇼크를 한 방 잘못 쳐가지고 지금 실패를 했는데, 요거 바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치관을 해주고, 네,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여기 쇼크 런처 있죠? 여기 충격포. 충격포를 확실히 잘 묶어줘야 돼요. 워리어 같은 경우 붙어서 공격하기 때문에 조금 뭉쳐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격포는 확실히 잘 묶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바로 다시. 네, 이 부분은 똑같은 거라서 빠르게 넘겨도 될 것 같지만 이번에도 둠캐논에 죽을까요? 하나, 둘 이렇게 해주고요. 아까보다 더 낫죠? 지금 제가 화면을 빨리빨리 움직여가지고 지금 이러면 안 돼요. 아, 둠캐논에 맞았네요. 많이 죽었어요, 이번에. 이번에 좀 많이 죽었어요. 아, 상당히 많이 죽었는데요? 둠캐논이 범위 공격이 되고 나서부터 상당히 무섭습니다. 아, 이거 이번에도 실패하나요? 이렇게 계속 실패하면 좋지 않은데요. 자, 일단은 여기 충분히 에너지를 좀 먹어보겠습니다. 네, 런처 하나 정도는 맞으면서도 괜찮습니다. 죽지 않아요. 아, 네, 아까보다 에너지를 좀 더 채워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일단 69, 아까보다 에너지 조금 더 있죠? 아, 근데 아까 둠캐논 한 방에 지금 많이 죽어가지고 제가 좀 연막이 늦어서 많이 죽은 게 어떤 변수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구급상자 하나 던져놓고 이번에는 좀 제대로 하나, 둘, 세 개. 자, 이러고 포격까지. 확실히 살아남아 있는, 그러니까 멈추지 않은 워리어들, 전사들이 많으니까 데미지가 팍팍 들어가죠. 네, 이번에는 아까보다 좀 더 손실이 있었는데 이것도 또 모르겠네요. 이렇게 되면 성공하나요? 근데 아직 위에서 좀 많이 살아남아 있거든요. 이번에는 성공했습니다. 네, 성공했죠. 확실히 조금 더 많이 죽었었는데 여기 쇼크 런처 충격포만 확실히 잘 묶어주니까 전사들이 여기 기관포 하나 있는 거랑 여기 방어타워를 맞으면서도 어느 정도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직관하고, 자, 이번에는 53 경험치 레벨. 이분은 우측 구석에 있네요. 이분도 본부가 아직 한 단계가 안 올라갔습니다. 네, 여기 만약 20까지 돼 있었다면 이 아이스 속성 효과를 더해서 HP가 훨씬 더 높았겠죠? 그러면 제가 실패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분 같은 경우는 네, 지금 충격포도 아직 하나밖에 없고 여기 충격포랑 충격탄을 붙여놔가지고 제가 쇼크를 걸 때 두 개를 동시에 묶을 수가 있겠죠? 네, 이거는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뢰를 일단 제거를 합니다. 지뢰 제거는 가급적 포격, 로켓포나 포탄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크리터로 이렇게 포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Zooka 같은 플레이를 할 때는 크리터로 포격을 했을 때 런처들이 인식 상태가 돼요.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런처들 공격이 생각보다 빨리 날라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격은 가급적이면, 포격이 아니죠. 지뢰 제거는 가급적이면 포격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요렇게 올라가서 구석으로 가면은 네, 요렇게 한 번 더 해주면 지금 37, 3쇼 정도 나오거든요. 3쇼 정도 나오니까 여기 하나, 두 개, 두 개만 딱 해주겠습니다. 지금 밑에 화염방사기 안 묶였는데 구급상자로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지금 런처들 공격도 막 날라오고, 자, 이거 어떻게 될까요? 근데 지금 HP가 거의 다 줄었죠? 네, 이런 식으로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중요한 건 본부 HP입니다. 경험치 레벨이 차이 난다고 해서 뭐 이건 어렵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본부 HP를 딱 찍어봤을 때 지금 내 전사가 이 정도는 깰 수 있어 하면은 공격이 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만약에 혹시 공격에 실패했다 그러면 전사를 한 단계 더 올리던가 아니면 상륙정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해서 한 기라도 더 태워서 가면은 성공 확률이 그만큼 올라갑니다. 자, 또 한번 직관을 하고 다이아 한 몇 개 썼나? 한 200개 쓴 것 같네요. 아까 한번 실패를 해서. 자, 이제 마지막 61 경험치 레벨입니다. 저랑 지금 23 차이 나나요? 네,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우측 구석에 지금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네, 지금 조금 확실히 방어 타워들이 레벨이 높아가지고 근데 이분 녹색 석상이 너무 많네요. 약간 농부 스타일이라 그러죠, 이런 걸. 네, 저는 선호하지 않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차라리 자보를 놓고 자원보상 석상을 하나 놓고 적기지를 더 많이 공략해서 업그레이드를 빨리 하자는 주의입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 방어타워를 좀 제거하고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포격 레벨이 낮아가지고 일단 바로 가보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는 지금 오늘 나온 배치가 뭐 좌우 구석 가운데까지 좀 고르게 나온 것 같거든요. 오늘은 일단 여기 위에 요거 포격으로 제거될지 모르겠네요. 세 방 정도에 터지면 thank you거든요. 네, 세 방 정도에 터지면 thank you입니다. 네, thank you죠. 이러면 완전 thank you입니다. 자, 이러고 가보겠습니다. 이러고 갑니다. 네, 이번에는 좀 조심해야 돼요. 지뢰들도 레벨이 있고, 어우, HP 팍팍 줄죠? 네, 지뢰 하나 밟았는데 지뢰가 레벨이 있는 지뢰라서 HP가 팍팍 줍니다. 자, 이러고 올라가서 이제 본부에 착 하고 붙어주면, 아, 충격지뢰 하나 밟았네요. 이거 충격지뢰 시간이 좀 애매할 것 같은데요. 자, 하나, 둘, 세 개. 아, 실패하겠는데요. 많이 죽었어요, 생각보다. 아, 61레벨은 확실히 아직은 좀 무리인 것 같네요. 아우, 화염방사기가 저랑 매칭되는 분들, 이 계정에서 매칭되는 분들 화염방사기는 조금 맞으면서 버틸 수가 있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 방어타워 업그레이드가 잘 돼서 지금 현재 이 계정으로는 <laughs> 61 경험치 레벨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38 경험치 레벨 계정에서 전사를 활용해서 유저기지 공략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게임 도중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레벨 차가 난다고 지뢰 겁먹지 마시고 본부 HP와 방어타워 배치 잘 체크하시면 충분히 공략 가능하니 한 번쯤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